안녕 방고요. 오늘 키울 디지몬은 길몬. 오늘 키울 디지몬은 디지몬 테이머즈의 주인공 길몬입니다. 저번에 듀크몬 키우기 할 때 키웠는데 얘는 좀 달라요. 얘는 이제 카오스 듀크몬이 되고 메기드라몬이 되는 길몬 개체입니다. 듀크몬 개체하고는 달라요. 그리고 메기드라몬 X항체가 최근에 나왔는데 뒤지기 비싸서 아쉽게도 못 구했고요. 쏘리. 자, 아무튼 키워봅시다. 완전체까지는 그냥 길몬 진화트리 그대로 가기 때문에 그냥 쳐 키우면 돼요. 평타는 그냥 톡톡 톡톡. 나 왜 이거 처음 보는 거 같지? 에이? 한 마리 되면 바로 진화하죠. 아, 그라우몬. 아, 죄송해요. 야, 뛰는 거 봐라. 길몬 아직 덜 봤죠? 방금 본 게 1번 스킬 록 브레이커 헤드샷. 그냥 대가리로 냅다 박아버리죠. 2번 스킬은 fireball. 약간 아구몬하고 비슷하죠? 불 냅다 뱉어버려요. 아! 개뜨거 보인다. 야, 근데 길몬 뒤지게 귀엽죠? 이거 이미지 깨진 거 봐. 대충 만들었죠? Fireball! 아, 이제 그럼 한번 봅시다잉. 야, 뭔가 등치는 커졌는데 아직 눈깔이는 순수해요. 아닌가? 일단 뿔을 두 개 다 있고요. 백발이네. 문신 오지게도 했죠 진짜. 너무 도배해놓은 거 아니냐 이거? 아무튼 평타부터 탁탁. 아, 대가리. 아! 자, 1번 스킬은 번개검. 양팔의 블레이드에 번개를 발생시켜 상대를 타격합니다. 와우. 아치도리! 미친놈이죠. 닌자도 아니고. 찌릿찌릿. 멋있다잉 생각보다. 2번 스킬 화염광선. 강력한 화염탄을 발사합니다잉. 아, fireball 강화 버전이죠? 약간 메가파이어 비슷한 느낌. 바로 진화네? 아, 메가로그라우몬. 아, 갑옷간지. 약간 좀 더 두꺼워졌죠? 약간 근육돼지 느낌? 포즈 왜 이래? 아, 근데 이거 이미지 깨진 거 불편하다잉? 잠잘 때 졸라 불편하겠죠? 약간 인상이 싸나워졌어요. 와, 평타. 팔에 달린 칼로 싹둑싹둑 싹둑싹둑. 멋있다잉. 1번 스킬 양날검. 양손 블레이드를 앞세워 상대에게 돌격한대요. 오! 얘도 상당히 옛날에 나온 디지몬이거든요? 10년 된 것 같은데 야, 멋있네. 그래도 옛날 티가 나긴 하지만 나름 잘 만들었죠, 완전체 치곤. 에라이. 흐려. 2번 스킬 원자포. 가슴에 발사구로부터. 가슴? 아우, 찌찌에서 나가죠? 아, 원자포. 왜? 아니 이게 이 이펙트가 이랬단 말이야? 아, 찌찌빔. 야, 졸라 뜨겁겠는데. 정면에서 봐. 와우, 미쳤죠 그냥. 에라이. 자, 다음 궁극체는 카오스 듀크몬이고 초궁극체가 메기드라몬인데 이거 스킬 보려면 73까지 찍어야 되거든요. 아, 찍어보겠습니다. 아, 뿅.
이것은 디지몬 미궁.
아, 73까지 찍어왔고요. 그럼 궁극체부터 볼까요? 아, 카오스 듀크몬. 야, 생긴 거 보세요. 약간 반딱반딱하죠? 이거 눈깔이 환한 느낌. 듀크몬하고는 약간 달라요. 화질도 더 좋은 느낌이네. 약간 색깔이 은색하고 약간 어두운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요. 방패는 검정색이네. 듀크몬이 원래 바이러스인데 그 본능에 눈뜬 듀크몬의 또 다른 모습이라고 하네요. 정신이랑 사고는 완전히 다크 사이드래. 미친 개씹덕 같죠? 마크가 디지털 해저드란 건데 요게 달린 디지몬들은 디지털 월드에 재앙을 가져올 수 있는 존재란 뜻입니다. 비슷한 거예요. 이 창의 이름은 발몽, 방패 이름은 고르곤이라네요. 메두사 비슷한 거. 야씨, 걸을 때 망토 봐라. 목덜미에도 브랜드명 달려있죠. 듀크몬. 방패 디지몬 문자 해석하고 싶은데 존나 기네요. 귀찮으니까 안함. 일단 펌퍼몬부터 full up 합시다. 와, 뭐야? 우와? 아니 이게 평타라고? 왜 이렇게 멋있냐? 치고 따다닥. 야! 존나 멋있네? 자, 1번 스킬은 Demon's Disaster. 마창 발몽에서 강력한 연타 공격을 하는 기술이래요. 창으로 존나 찌르겠죠? 아! 아니 왜 세 보일라다 말어. <laughs> 여기까지는 존나 세 보이는데 콕 찌르네? 아하, 약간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에요. 민트 초코 같은 스킬이야. 콕콕. 2번 스킬은 주데카 프리즌. 왼팔의 마순에서 모든 것을 부식시키는 암흑 파동을 날린대요. 미친, 모든 것을 부식시켜? <laughs> 썩은 호박. 야! 우와? 이건 좀 멋있는데? 오! 효과만 좀 더 괜찮았으면 더 멋있었겠다잉. 그죠? 빔! 흐리야! 콕! 콕! 그래도 멋없는 거 매한가지요. 에라이 에라이 염병이죠. 자, 메기드라몬으로 진화하려면 카오스 듀크몬에서 진화를 못해요. 메가로 그라우몬에서 진화해야 됩니다. 일단 열어주고 라이딩도 샀어요. 열어주고 자, 진화해봅시다. 메기드라몬. 야! 헐, 졸라 멋있어 미친. 뭐야? 아니 너 뭐야 이 자식아. 화질 왜 이렇게 좋아? 날라다니는 거 봐요. 미친, 다리가 없죠? 야, 이제 세상 싸납게 생겼고 배때지 디지털 해저드 제대로 박혀있죠? 약간 지느러미 느낌? 야씨, 날개 봐. 얘 왜 이렇게 멋있냐? 라이딩 해봐요. 와, 목덜미에 쩍벌로. 뒤에 약간 불꽃 이펙트가 나오죠? 그 이외엔 별거 뭐야? 아, 가만히 있을 때도 야, 오라 봐. 미친, 개멋있죠? 얘는 4대룡에 포함됐고요. 4대룡 멤버들은 홀리드라몬, 갓드라몬, 청룡몬, 메기드라몬 이렇게 4마리입니다. 메기드라몬은 존재 자체가 디지털 해저드지만 모종의 힘에 의해 봉인되어 있다네요. 파워가. 그 뭘까? 얘는 신기한 게 그 디지털 월드의 가장 강한 금속인 크롬 디지조이드 있잖아요. 보통 그걸 갑옷으로 입는데 얘는 크롬 디지조이드제 몸을 갖고 있다고 써있어요. 미친놈이죠. 강철몽동아리야. 그리고 또 신기한 설정이 하나 있는데 얘랑 방금 봤던 카오스드라몬 있죠? 그 동일한 존재란 얘기가 있어요. 또 씹덕 같은 설정인데 공포의 파동이 보이는 방식에 따라 암흑 기사였다가 암흑용으로도 보이는 게 아닐까 하고 말해진대요. 어우, 존나 오글거려. 자, 암튼 평타부터 봅시다. 크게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근데? 펌프몬이 뒤지게 큰 건가? 야! 우와? 야, 효과음 뭐야? 호호호호! 아니 이게 평타 효과음 맞아? 야! 꼬리로 때릴 때 터지는 거 봐. 자, 1번 스킬은 메기도 바이트. 메기드라몬이 강력한 턱으로 잔인하게 깨무는 기술이래요. 메기도는 그 성경에 나오는 그 아마겟돈 기원 그거죠? 암튼. 아! 오, 대가리 생기는 거 봐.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야씨, 이거 왜 이렇게 멋있어? 오? 아니 씨, 기대 안 했는데 이렇게 멋있을 줄은 몰랐네. 이야, 존나 멋있다 씨. 이게 3번 스킬도 있어? 75대 배워? 이럴수가. 키워야겠네요. 2번 스킬은 메기도 플레임. 모든 물체를 재로 만드는 화염을 뿜는 기술이래요. 와우. 허! 미친놈, 왜 이렇게 멋있어? 야, 씨부랄 씨부랄, 너 왜 이렇게 멋있어? 메기드라몬 이제 디지몬 테이머즈에서 길몬이 잘못된 진화를 했죠? 그래가지고 애들 족바르다가 후반부에 어떻게 힘 흡수한 베르제부몬한테 족발리죠? 베르제부몬이 센 거야, 얘가 약한 거야? 존나 멋있다 씨. <laughs> 아니 길몬하고 너무 다른 게임인데 이거? 아니 이거랑 이게 어떻게 같은 게임이냐고. 어? 아, 박치기. 아, 디지몬이 화질이 좋아져. 이거? 디지몬 다른 것들도 리메이크 해야 돼 이거. 리터칭 좀 해야 돼. 개못생겼잖아. 물론 그럴 인력이 있었으면 했겠죠 진작에. 아, 75 찍었죠. 3번 스킬 헬 하울링. 지옥의 포효로 불리는 강력한 충격파를 내는 기술이래요. 데미지 약한 거 보니까 이거 광역기 같아요. 얘들아 모여봐. 호박대가리들 한 곳에 모아주고요. 써봅시다. 야! 포효 소리 봐. 호호호! 미친놈. 이게 포효 소리가 그라우몬 때도 대지를 흔들 정도는 낼 수 있대요. 아마도 그게 강화돼서 공격 기술까지 된 것 같죠. 아우 와우 아 존나 섹시해. 자, 이렇게 메기드라몬 키워봤고요. X상체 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뒤지기 비싸요. 야씨, 눈깔 다른 거 봐. 얘랑 같이 있으니까 순수해 보인다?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겠죠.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키울 디지몬은 저번에 보여드린 거랑 다른 오리지널 호크몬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뿅!